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사월 이십육일 월요일 미리 보는 오늘의 운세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시작하기 전에 어, 하나 말씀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운의 흐름을 알려드리는 사람입니다. 운의 승패를 알려드리는 사람이 아니에요. 댓글 같은 데 보면은 뭐 틀리다 맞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건 자신의 문제입니다. 운의 승패는 자신의 노력이 우선이 돼야 됩니다. 노력과 운이 결합됐을 때 승패가 결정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로또에 걸리고 싶으면 로또를 사시라고요. 어떤 사람이 하나님한테 로또를 당첨되게 해달라고 막 기도를 했어요. 한참 뒤 하나님이 그 사람한테 나타나서 이렇게 물었잖아요. 로또는 사냐? 사야지 걸리지. 안 사는데 어떻게 로또가 걸립니까? 합격하고 싶으면은 시험에 응시를 하시라고요. 구직을 하고 싶으면 먼저 원서를 접수를 하시라고. 돈을 벌고 싶으면 성실하게 일을 하든지 투자를 하든지 해야 된다고요. 그래야 결과가 나옵니다. 승패는 그런 것입니다. 운이 아무리 좋아도 내가 꿈쩍 안 하고 있으면 지나가는 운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특히 일월, 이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띠를 잘못 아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근데 띠는 입춘이 지나야 바뀝니다. 띠가 변경되는 시기가 구정, 설을 기준으로 보는 분들도 있어요. 그래서 자기의 띠가 맞는지도 한번 살펴보시라고요. 그리고 또 하나 말씀드릴 부분은 손가락질 하지 마세요. 위쪽으로 좋아요로 하셔야지 아래쪽으로 손가락질 하지 마세요. 아무리 그게 정의라고 할지라도 내 마음에 파도만 만드는 일입니다. 악플은 안 좋으면 안 보면 되지. 여러분들을 위해서 가급적이면 여기뿐만 아니라 다른 데 가서도 위쪽으로 손가락 지켜주세요. 좋은 말 쓰시고. 그리고 이제 어, 영상을 만든 지가 한 일 년이 넘어갑니다. 구독을 눌러주신 분들이 이제 이천 분이 육박을 해갑니다. 저는 피피티만으로 이천 명이 되, 된다는 것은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제 나름대로. 어, 구독해 주시고 관심을 가져주셔서 어, 대단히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오늘의 운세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방문 감사드립니다. 사월 이십육일 월요일 쥐띠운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인기와 존경을 한 몸에 받는 그런 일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성취도가 높은 날입니다. 성과 어, 기대 이상입니다. 애정도 개청하고요. 경쟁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금전 소식은 보통이고 행운의 색은 노란색, 행운의 수는 영과 오입니다. 사월 이십육일 월요일 소띠운을 살펴보겠습니다. 서둘다 넘어진 격입니다. 서둘지 마시고 천천히 하시고요. 또 지나친 욕심으로 원금까지 위험에 빠뜨릴 수 있는 그런 날입니다. 너무 욕심내지 마시기 바랍니다. 성과 기대 이상입니다. 경쟁은 피하시는 게 좋고요. 금전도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애정 소식은 보통이고 행운의 색은 검은색, 행운의 수는 일과 육입니다. 사월 이십육일 월요일 호랑이띠 운을 살펴보겠습니다. 인맥을 잘 활용하면 어, 성과를 내는 데 도움이 되는 그런 일진입니다. 또 불로 소득도 기대해 볼 수 있는 날이고요. 금전 유리합니다. 경쟁 유리하고요. 소식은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성과 애정은 보통이고 행운의 색은 파란색, 행운의 수는 삼과 팔입니다. 사월 이십육일 월요일 토끼띠 운을 살펴보겠습니다. 시작했으면 끝까지 도중 하차하지 마시고 끝까지 종점까지 밀어붙이는 그런 힘이 필요한 날입니다. 또 배우자와의 반목이 일어나기 쉬운 그런 날입니다. 작은 선물 하나 해보시기 바랍니다. 경쟁 유리하고요. 금전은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소식도 불리하고요. 성과 애정은 보통입니다. 행운의 색은 노란색, 행운의 수는 영과 오입니다. 사월 이십육일 월요일 용띠운을 살펴보겠습니다. 어, 할 수 있으면 양보하십시오. 꼭 이기지 않아도 되는 일에 대해서는 어, 상대방에게 양보하시는 게 좋습니다. 어, 지나친 경쟁 삼가하시라는 의미입니다. 성과 기대 이상입니다. 경쟁은 피하시는 게 좋고요. 금전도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애정 소식은 보통이고 행운의 색은 흰색, 행운의 수는 사와 구입니다. 사월 이십육일 월요일 뱀띠 운을 살펴보겠습니다. 유연하게 대처하는 게 좋습니다. 고집 부리지 마시고요. 소통하는 게 유리합니다. 애정 개청합니다. 성과 기대하기 어렵고요. 소식도 불리합니다. 금전 경쟁은 보통이고 행운의 색은 노란색, 행운의 수는 영과 오입니다.
사월 이십육일 월요일 말띠운을 살펴보겠습니다. 어필할 때입니다. 오늘은 가만히 있지 말고 자신의 공적이나 자신의 장점을 적극적으로 상대방에게 어필해 보시기 바랍니다. 잘 통하는 날입니다. 애정 개청합니다. 소식도 기대해 볼만 하고요. 성과는 기대에 미치지 못합니다. 금전 경쟁은 보통이고 행운의 색은 파란색, 행운의 수는 삼과 팔입니다. 사월 이십육일 월요일 양띠운을 살펴보겠습니다. 공평 분배에 신경을 써야 되는 그런 날입니다. 공동으로 이익을 냈으면 잘 분배하시기 바랍니다. 성과 기대 이상이고요. 경쟁도 우위에 있습니다. 금전은 기대하기 어렵고 애정 소식은 보통입니다. 행운의 색은 검은색, 행운의 수는 일과 육입니다. 사월 이십육일 월요일 원숭이띠 운을 살펴보겠습니다. 발상 전환이 필요한 때라고 보시면 됩니다. 새로운 아이디어 하나 장착해 보시기 바랍니다. 금전 유리하고요. 소식도 기대해 볼만 합니다. 어, 애정은 먹구름이 드리워져 있습니다. 성과 경쟁은 보통이고 행운의 색은 검은색, 행운의 수는 일과 육입니다. 사월 이십육일 월요일 닭띠운을 살펴보겠습니다. 이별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어, 마음에 담아둔 사람이나 주변 사람들과 마찰은 좀 줄이시고요. 어, 역지사지하는 그런 마음 이런 걸 한번 내어보시기 바랍니다. 금전 유리하고요. 애정은 먹구름이 드리워져 있습니다. 소식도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성과 경쟁은 보통입니다. 행운의 색은 파란색, 행운의 수는 삼과 팔입니다. 사월 이십육일 월요일 개띠 운을 살펴보겠습니다. 의견 충돌이 생길 수 있는 그런 날입니다. 어, 오늘은 불화로 인해서 왕따 당할 수 있는 그런 날입니다. 주변과 화합에 좀 신경을 쓰셔야 되는 그런 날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성과 기대 이상입니다. 금전은 기대하기 어렵고요. 경쟁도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애정 소식은 보통입니다. 행운의 색은 붉은색, 행운의 수는 이와 칠입니다. 사월 이십육일 월요일 돼지띠 운을 살펴보겠습니다. 정도 경영 하시는 게 좋습니다. 편법은 불리합니다. 성과 기대 이상입니다. 애정도 개청하고요. 어, 경쟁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금전 소식은 보통. 행운의 색은 흰색, 행운의 수는 사와 구입니다.
구맹주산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어, 개가 사나우면 술이 씌어진다는 말입니다. 어, 사나운 개가 문 앞을 지키고 있으면 벗의 발길이 끊기게 되어 있습니다. 혹시 내 주변에 사나운 개가 있지 않나 한번 되돌아보는 그런 날로 삼으시기 바랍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